추운 겨울, 어느 때보다 더 뜨거웠던 이박 삼 일 조이코리아 청년 복음캠프 어떠셨나요? 은혜로운 찬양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 말씀 속에서 나타나신 하나님, 부르짖는 소리에 응답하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만나셨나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시고, 억눌린 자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단 한 분 하나님과 함께했던 이박 삼 일의 캠프 기간, 그 모습들 함께 보실까요?
This is real love, this is real love. Sing this is real love, this is real love, oh.
전국 각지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추운 날씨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들의 마음은 무척이나 뜨겁고 따뜻합니다. 카다로스 찬양팀과 함께하는 찬양의 시간에는 어느 때보다 더 치열하게, 그리고 어느 때보다 더 뜨겁게 하나님을 온 몸과 마음을 다해 높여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찬양 가사 속에 녹아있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을 소리 높여 고백드리며 어느 때보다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강사 목사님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흔들리고 있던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굳건하게 하는 시간이었고, 각자의 삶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힘들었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며 위로를 얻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며 받은 말씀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일 저녁 기도의 시간에는 진실된 마음을 모아 세상에 속해 있는 다른 것들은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께 시선을 들였습니다. 나를 온전히 하나님 앞으로 올려드리며 하나님 한 분 바라는 삶을 살겠다 고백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새 생명 주신
멀티악기 연주가 권병호 씨와 함께하는 시간에는 색다른 방법으로 다양한 악기를 다루는 모습을 보며 함께 즐기는 시간이 되었고, 자두와 함께하는 해피타임에는 진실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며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희는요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박 삼일 저희들을 불러주신 것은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들이 끝까지 피 흘리기까지 싸우길 원하셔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제 어, 여러분 교회에 돌아가시게 되면 먼저 청년부 부흥을 위해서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싸우시고요. 또 가정의 회복과 이 땅, 이 대한민국의 교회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런 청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박 삼일 동안 정말 정말 수고하셨고요. 멋진 모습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더 큰 믿음의 용사가 돼서 여러분 우리 멋지게 한번 다시 만나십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The moon and stars they wept, the morning sun was dead, the Savior of the world was falling. His body on the cross, his blood poured out for us, the weight of every curse upon him. Mm. One final breath he gave as heaven looked away. The Son of God was laid in darkness. A battle in the grave, the war on death was waged, the power of hell forever broken. The ground began to shake, the stone was rolled away. His perfect Could not be overcome. Now death, where is your sting? Our resurrected King has rendered you defeated. Forever He is glorified. Forever He is lifted high. Forever He is risen. He is alive. He is alive. The ground began to shake. The stone was rolled away. His perfect love could not be overcome. Now death, where is your sting? Our resurrected King has rendered you defeated. Forever He is glorified. Forever He is lifted high. Forever He is risen. He is alive. He is alive.